어, 이 질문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. 다들 민트 초코를 좋아하시나요?
중요하죠.
안 좋아하면 이게
아,
아,
편집팀에 일단은 제가 저도 편집팀에 있어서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.
이게 기본 자격 요건이죠.
어.
아,
일단은 가장 표정이 어두운 니로님부터 한번 들어보죠.
아, 저부터인가요?
네.
흑빛이 됐어 갑자기.
어.
아, 이게,
<laughs>
어, 만생이 좋아.
이게 막, 아, 이게 민초라는 게 상당히 이게 엄청난 논란거리로 몇 년째 지금
난 이해가 안 돼.
그쵸, 그쵸.
<laughs> 정말 소신발언하자면 저는 민초, 민초 정말 좋아하고 애정합니다.
음. 진짜?
네, 막,
근데 왜 이렇게 망설였어요?
그러니까
아, 이게 민초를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받게 될 그런 질타나 그런 거는 아, 이게 너무 든든하죠 또.
아, 제가 다 지켜드릴게요. 제가 민트 대표 처돌이기 때문에.
아, 그렇습니까? 아, 너무 반갑네요.
아,
아,
이게, 이게 샤이
아,
저 이게 <laughs> 진짠지 가짠지 구분할 수가 없네.
민초단이거든요, 제가.
내 말이 이따가 베라 가서 파인트 세 가지만 민초를 다 드실 수 있으세요?
아, 저 민, 민초 가능합니다.
아, 진짜?
네.
한번 매겨보자 우리가.
그냥 한번 먹여보죠.
아. <laughs>
<laughs> 한번 먹여보고.
어,
자, 그 다음에 이제 니로님은 엠비티아이가
제가 이제 이엔에프제이가 나왔었거든요.
하이파이브. 저는 같은 엠비티아이를 보면 하이파이브를 하고 시작하죠.
아, 아, 또 이게
오늘 이렇게 잘 풀려?
아, 오늘 어, 니로님 괜찮은데 탐나는데 아주 당금의 인재가 엔프제시군요.
음.
그죠?
아, 당금 엔프제가 또 저 하나였거든요.
아, 진짜요?
여기 이제 지지님이랑은 디지 케미, 여기는 이제 엔프제 케미를 또 보여드리면 괜찮지 않을까.
음, 아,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러면 우리가 가장 흥미로워할 만한 질문이 나왔어요.
아,
드디어.
음,
두 분의 이상형을 한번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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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다.
들어보고자 합니다.
이상형은 이제 제가 실없는 소리를 하- 상당히 평소에도 많이 하기 때문에 말 많다는 소리를 주변에서 많이 듣거든요.
음, 음.
음.
이게 너는 이렇게 같이 여행 다니면서 체력도 딸리는데 말은 어떻게 쉬지 한 번도 쉬질 않냐. 같이 운동하는데도.
당금에 잘 들어오셨네.
디디랑 너무 똑같아.
아, 진짜요?
<laughs> 진짜 엠비티아이가 과학인 게. <laughs> 자, 그래서 이상형은?
이, 아, 그래서 이상형은 이제 어, 실없는 소리도 같이 같이 실없는 소리를 하거나 이제 그쪽에서 먼저 해주면 저는 고맙고요.
아,
그래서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
어.
음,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라는 거죠.
네, 요즘은 가장 네, 네, 그죠.
어. 저는 오히려 리스너를 좀 선호하실 줄 알았어요.
음,
어, 근데 마지막에 확 바뀌네.
음,
리스너를 선호하세요?
저요? 아, 근데 예전엔 리스너 좋아하는 것 같았거든요? 근데 또 너무 들어주는 것도 좀
음, 음, 음.
맞아, 맞아.
그렇더라고.
티키타카가 와야지
어,
어, 맞아, 맞아.
서로 재밌어가지고.
그니까 한쪽에서만 계속 얘기해주면 <laughs> 엔프제즈 가자.
둘이 너무 잘 맞는데? 좀 떼어놔야겠어.
네.
케미가.
<laughs> 질투하세요? 혹시 지금 니로님이랑 <laughs> 잘 되고 싶으신 거예요?
네. 어. 어, 네네.
어,
이렇게?
<laughs> 오니로, 오니로
아,
삼각관계네.
케미.
아, 괜찮다, 운이로.
<laughs> 제가 또 케미 하나 만들었습니다.
오,
야, 그럼 이번엔 지지님.
어, 지지님의 이상형?
아, 근데 저도 이제 비슷한 흥미나 관심사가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그럼 되게
본인이 생각할 때 대표적인 본인의 흥미나 관심사는 뭐예요?
어.
저 약간 뮤지컬이나 드라마 같은 거 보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, 그러면 어쩔 수 없이 <laughs>
나 뮤지컬 진짜 좋아해.
오늘 여러 번 놀라시네요.
아, 그니까요.
그냥 모든 거에 다 반응해주는 거 아니, 아니죠?
리액션 뭐 리액션
<laughs>
제, 제가 좋아하는 게 원래 많아서 항상 이렇게 되더라고.
음, 뮤지컬은 어떤 거 좋아해요?
어, 저 제일 좋아하는 거 위키드. 제일 좋아해요.
아,
어.
퍼퓰러?
옥주현.
퍼플러 너무 좋아하고요.
그니까. 저는 팬텀을 얼마 전에 보고 왔어요.
저 그거 보고 싶었는데 네, 봤어요.
진짜요? 아, 진짜 너무 좋았잖아요, 그거.
참 잘 맞아.
네. <laughs>
<laughs> 네, 아무튼.